오늘의 말씀은 요한복음 십이 장 삼십칠 절에서 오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렇게 많은 표적을 그들 앞에서 행하셨으나 그를 믿지 아니하니 이는 선지자 이사야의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라. 이르되 주여 우리에게서 들은 바를 누가 믿었으며 주의 팔이 누구에게 나타났나이까 하였더라. 그들이 능히 믿지 못한 것은 이 때문이니 곧 이사야가 다시 일렀으되 그들의 눈을 멀게 하시고 그들의 마음을 완고하게 하셨으니 이는 그들로 하여금 눈으로 보고 마음으로 깨닫고 돌이켜 내게 고침을 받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하였음이더라. 이사야가 이렇게 말한 것은 주의 영광을 보고 주를 가리켜 말한 것이라. 그러나 관리 중에도 그를 믿는 자가 많되 바리새인들 때문에 드러나게 말하지 못하니 이는 출교를 당할까 두려워함이라. 그들은 사람의 영광을 하나님의 영광보다 더 사랑하였더라. 예수께서 외쳐 이르시되 나를 믿는 자는 나를 믿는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며 나를 보는 자는 나를 보내신 이를 보는 것이니라. 나는 빛으로 세상에 왔나니 무릇 나를 믿는 자로 어둠에 거하지 않게 하려 함이로라. 사람이 내 말을 듣고 지키지 아니할지라도 내가 그를 심판하지 아니하노라. 내가 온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함이 아니요 세상을 구원하려 함이로라. 나를 저버리고 내 말을 받지 아니하는 자를 심판할 이가 있으니 곧 내가 한 그 말이 마지막 날에 그를 심판하리라. 내가 내 자의로 말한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내가 말할 것과 이를 것을 친히 명령하여 주셨으니 나는 그의 명령이 영생인 줄 아노라. 그러므로 내가 이르는 것은 내 아버지께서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니라 하시니라. 아멘. 요한복음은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눌 수가 있는데 일 장부터 십이 장까지와 십삼 장부터 이십 장까지 그리고 이십일 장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일 장부터 십이 장까지의 예수님의 공적 사역을 마감하는 사도 요한의 논평이며 또한 예수님이 마지막으로 대중들에게 남기신 말씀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제 십삼 장부터는 제, 제자들에게 하시는 말씀이 기록되어 있기에 예수님이 대중을 대상으로 하시는 공적 사역은 오늘 본문으로 끝이 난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요한은 마치 결론과도 같이 예수님이 많은 표적을 보이셨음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믿지 않았다라고 말합니다. 마치 예수님의 사역은 실패했다라고 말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요한은 예수님이 이사야의 예언을 성취하셨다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삼십칠 절 삼십팔 절입니다. 이렇게 많은 표적을 그들 앞에서 행하셨으나 그를 믿지 아니하니 이는 선지자 이사야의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라. 이르되 주여 우리에게서 들은 바를 누가 믿었으며 주의 팔이 누구에게 나타났나이까 하였더라.
삼십칠 절은 예수님의 표적에 대한 세상의 반응을 요약하여 보여주고 있는데 바로 앞에 예수님의 표적에 대한 언급이 없을 뿐만 아니라 여기서 언급한 표적은 복수형이 사용되고 있어서 여기에 나타난 불신은 어느 특정한 표적에 대한 불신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제까지 예수님이 행하신 여러 표적에 대한 세상의 반응이 불신임을 가리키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도 요한은 세상의 이런 반응이 이사야 오십삼 장 일 절의 성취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사야 오십삼 장 일 절을 제가 읽겠습니다. 우리가 전한 것을 누가 믿었느냐? 여호와의 팔이 누구에게 나타났느냐? 이처럼 예수님에 대한 사람들의 반응과 관련해 이사야 오십삼 장을 요한이 인용한 이유는 당시 초대교회에서 예수님의 죽음을 이사야 오십삼 장에 고난받는 종으로 이해한 것과 맥을 같이 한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또한 다른 한편으로 이런 비교는 예수님을 향한 사람들의 불신이 이사야가 비판한 이스라엘 백성의 불신앙과 같음을 보여주고 있다고 할 수 있는데 삼십칠 절에서 우리에게서 들은 바는 예수님의 말씀으로 볼 수 있고 주의 팔은 예수님이 행하신 표적을 가리킵니다. 즉 사람들이 예수님의 말씀과 표적을 둘 다 받아들이지 않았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어 요한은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 그들이 불신한 이유는 이사야 육 장 십 절의 말씀대로 그들에게 믿을 능력이 없기 때문이라고 설명합니다. 삼십구 절에서 사십일 절. 그들이 능히 믿지 못한 것은 이 때문이니 곧 이사야가 다시 일렀으되 그들의 눈을 멀게 하시고 그들의 마음을 완고하게 하셨으니 이는 그들로 하여금 눈으로 보고 마음으로 깨닫고 돌이켜 내게 고침을 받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하였음이더라. 이사야가 이렇게 말한 것은 주의 영광을 보고 주를 가리켜 말한 것이라. 엄밀히 말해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믿지 않았다기보다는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 이유는 이사야 육 장 십 절에 나오는데 그들이 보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도록 돌이켜 치료, 치료받지 못하도록 하나님이 그들의 눈을 멀게 하셨고 그들의 마음을 완고하게 하셨기 때문입니다. 이사야 육 장 십 절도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이 백성의 마음을 둔하게 하며 그들의 귀가 막히고 그들의 눈이 감기게 하라. 염려하건대 그들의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닫고 다시 돌아와 고침을 받을까 하노라 하시기로. 이 구절은 이스라엘 백성의 불신앙을 지적하는 것으로 불신앙의 원인은 하나님이 그들의 마음과 귀와 눈을 무디게 하신 것입니다. 이것은 요한복음에서 예수님이 자주 강조하셨던 것처럼 예수님을 믿는 것은 하나님의 주권에 의한 것임을 강조하신 것과 맥을 같이 합니다. 믿는 자들은 다 하나님이 주신 자들로 누구도 아버지께서 이끌지 않으시면 예수님께 올 수 없습니다. 그런 점에서 예수님을 믿지 않는 것도 하나님의 뜻에 의한 것임을 짐작할 수 있는데 오늘 본문의 구절은 이를 하나님의 주권에 의한 것임을 명시하여 좀 더 분명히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 구절을 사람들의 불신앙이 그들의 책임은 아니라고 이해하는 것은 요한복음의 신학에 맞지 않습니다. 기본적으로 불신앙은 본인의 선택입니다. 사도 요한은 예수님께 일어날 일을 이사야가 예언한 것으로 보고 기록한 것입니다. 이어 요한은 유대인 관리들 중에서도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 많았지만 그들의 신앙을 고백하지 못한 이유는 바리새인들 때문에 출교를 당할까 두려워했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사십이 절 사십삼 절. 그러나 관리 중에도 그를 믿는 자가 많되 바리새인들 때문에 드러나게 말하지 못하니 이는 출교를 당할까 두려워함이라. 그들은 사람의 영광을 하나님의 영광보다 더 사랑하였더라. 유대인이든 헬라인이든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그분이 행하시는 표적을 본 사람 중 믿을 준비가 된 사람은 다 믿었는데 관리들 중에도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 많아졌습니다. 대표적인 관리로는 아리마대 요셉과 니고데모를 꼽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관리 중 많은 사람이 자신의 신앙을 공개하지 못하고 비밀 신자로 남았습니다. 이들이 가장 두려워한 사람들은 바리새인들이었는데 요한은 이들이 비밀 신자로 남은 이유가 바리새인들을 무서워했기 때문이라고 기록하면서도 그보다 근본적인 문제가 있었음을 지적합니다. 곧 그들은 하나님의 영광보다 사람의 영광을 더 사랑했다고 요한은 말합니다. 여기서 영광에 해당하는 헬라어 독사는 무엇이라고 생각하다라는 말에서 나온 것으로 원래 의미는 의견, 좋은 평판이란 뜻이었습니다. 따라서 여기서 말하는 사람의 영광이란 산헤드린 공회의 영광이고 세상의 인정과 평판과 인기를 말합니다. 이어 요한은 예수님이 하신 말씀을 다시 인용해 예수님을 믿는 것이 곧 하나님을 믿는 것이며 예수님이야말로 참 빛이기에 하나님을 볼 수 있고 하나님의 빛에 거할 수 있다는 사실을 선언합니다. 사십사 절에서 사십육 절. 예수, 예수께서 외쳐 이르시되 나를 믿는 자는 나를 믿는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며 나를 보는 자는 나를 보내신 이를 보는 것이니라. 나는 빛으로 세상에 왔나니 무릇 나를 믿는 자로 어둠에 거하지 않게 하려 함이로라. 보냄받은 자로서의 예수님은 요한복음의 중심적인 기독론의 명칭인데 언제나 이 명칭은 아버지와 아들의 하나됨을 강조할 때 사용되었습니다. 따라서 예수님을 믿는 것은 당연히 예수님을 보낸 하나님을 믿는 것입니다. 동일한 논리로 나를 보는 자는 나를 보내신 이를 보는 것이니라 라는 논리가 성립하는데 여기서는 하나님의 확증된 대리인보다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곧 예수 그리스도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보이는 형상으로 나타나신 분이라는 의미입니다. 그러므로 아들과 아버지는 불과 분리의 관계임을 요한복음은 처음부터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빛으로 오신 예수님은 계속해서 세상의 어둠과의 관계를 설명하시는데 예수님을 믿는 자들은 더 이상 어둠에 거하지 않고 빛의 자녀들이 된다고 말씀하십니다. 이어 예수님이 세상에 오신 목적은 심판이 아니고 구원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사십칠 절 사십팔 절. 사람이 내 말을 듣고 지키지 아니할지라도 내가 그를 심판하지 아니하노라. 내가 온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함이 아니요 세상을 구원하려 함이로라. 나를 저버리고 내 말을 받지 아니하는 자를 심판할 이가 있으니 곧 내가 한 그 말이 마지막 날에 그를 심판하리라. 예수님이 세상에 오신 목적은 철저하게 구원을 위해서였습니다. 사실 모든 사람이 이미 심판을 받은 것인데 예수님이 오셔서 그분을 믿는 자들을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기신 것입니다. 그렇게 예수님을 믿지 않은 사람은 사망의 심판을 반드시 받게 될 것이고 마지막 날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저들을 심판하는 기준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말씀은 아버지께서 말하라고 명령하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사십구 절 오십 절. 내가 내 자의로 말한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내가 말할 것과 이를 것을 친히 명령하여 주셨으니 나는 그의 명령이 영생인 줄 아노라. 그러므로 내가 이르는 것은 내 아버지께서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니라 하시니라. 예수님은 한마디도 자의로 말씀하지 않으셨고 아버지가 일러주신 대로 말씀하셨는데 아버지의 모든 명령이 영생이라고 하십니다. 그런 의미에서 아버지의 말씀은 문자 그대로 생명의 말씀이기에 그분의 말씀을 받아들이고 순종하는 사람은 영원한 생명을 얻는 것입니다. 이어 예수님의 마지막 가르침은 나와 아버지는 하나라는 것인데 이 말씀으로 예수님의 공적 가르침은 막을 내리고 이제 내일 본문부터는 제자들에게 하신 가르침이 기록됩니다. 오늘 본문 사십삼 절에서 사도 요한은 그들은 사람의 영광을 하나님의 영광보다 더 사랑하였더라 라고 말합니다. 이렇게 하나님보다 세상을 더 사랑하는 태도는 참된 믿음이라 할 수 없습니다. 예수님을 향한 우리의 믿음이 참된 믿음이 되려면 가장 먼저 반쪽짜리 믿음을 거부해야 합니다. 하나님도 섬기고 세상도 따르는 반쪽짜리 신앙이 아니라 세상을 향한 욕심을 못 받고 온전한 마음으로 예수님을 따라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 하루도 사람의 영광보다 하나님의 영광을 더 사랑하며 온전한 마음으로 예수님을 따르는 복된 제자의 삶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